안녕하세요. 이츠학아카데미의 이츠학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출애굽기 4장에 대한 내용을 보려고 해요. 여기서 모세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이집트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나님은 모세를 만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시죠. 왜 하나님은 바로 직전에 사명을 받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시는 걸까요? 출애굽기 3장과 4장에서 모세는 하나님과 대면을 합니다. 하나님은 거기서 모세에게 사명을 주시죠. 하지만 모세는 저는 못합니다. 저는 자격이 없습니다. 하고 계속 거부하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럼 모세에게 하나님은 기적을 또 보여주시면서 모세에게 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는 결국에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받아들이게 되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은 출애굽기 4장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리니 내가 네 아들 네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집트로 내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4장 24절에서 굉장히 뜬금없는 장면이 나타나고 있어요. 성경은 이렇게 말을 하죠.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이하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가족들과 함께 이집트로 가는 길에 하나님이 그를 죽이려고 하셨고, 십보라가 그 장면을 보자마자 아들 게르솜을 할례를 해서 하나님이 그를 놓아주셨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대체 왜 하나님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고 여기서 왜 할례라는 주제가 등장하게 되었을까요? 먼저는 여호와께서 죽이려고 하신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해석이 갈리게 됩니다. 우리가 보는 성경에는 모세라고 나와 있지만 히브리어 성경에서는 모세가 없어요. 그냥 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고 하셨다라고 적혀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이 그는 모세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이 그가 모세가 아니라 모세의 장자인 게르솜을 가리킨다라고 보는 학자들도 있어요. 그들이 게르솜이라고 해석하는 이유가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명을 받은 자를 바로 죽이실 리 없다라는 이유이고, 두 번째는 이 장자의 죽음이라는 주제가 뒤에 나오는 유월절 규례와 일맥상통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게르솜이 할례를 받음으로써 생명이 보존됐다라는 것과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다 뿌림으로써 구원을 받았다는 내용이 같다라는 거예요. 이 견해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단 이 문제를 해결하기에 앞서서 이 주제가 무엇을 이야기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고려를 해봐야 됩니다. 그것은 바로 장자라는 주제와 할례라는 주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할례가 갖는 중요성이 얼마나 큰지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한번 언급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할례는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증표로서의 믿음의 상징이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뱀의 후손의 머리를 부술 여인의 후손을 기대하고 있는데 이 후손을 기대하는 믿음이 할례로서 증명이 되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 아들에게 할례를 시행하는 자는 할례를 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약속에 대한 신실함을 증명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부모가 이 할례를 거절한다라는 것은 곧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약속에 대해서 믿음이 없는 태도를 보이는 것과 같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본문이 말하는 문제에 대한 인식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바로 게르솜이 할례를 받지 않아서 죽게 됐다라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아들을 할례하지 않아서 죽게 됐다라는 거예요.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본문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절에 나오는 그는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가 목숨의 위협을 받은 것은 바로 아들을 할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죽을 위기에 처하자 십보라는 급하게 자신의 아들 게르솜을 할례합니다. 결국 모세는 아들을 할례한 십보라의 행위에 의해서 구원을 받게 됩니다. 죽어야 하는 모세가 아들 게르솜의 피로 대속을 받은 거예요. 바로 이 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유월절과 일치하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출애굽기 4장에서 나오는 모습은 가깝게 12장의 유월절의 모습을 예표하고 궁극적으로는 십자가의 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을 상징합니다. 중요한 것은 할례를 받은 상태가 아니라 할례를 행하는 믿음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내에서는 할례를 받았지만은 구원을 받지 못한 예가 수두룩합니다. 대표적인 것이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이죠. 이처럼 할례를 받았다고 다 하나님의 백성은 아닙니다. 모세는 신명기 10장 16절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의 할례를 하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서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마음의 가죽을 벗기라 라고 주문을 하시죠. 이처럼 진정한 할례는 육체적 할례가 아니라 마음에 행하는 할례, 곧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전적인 순종을 가리키는 겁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3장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봉사하며 그리스도 예수로 자랑하고 육체를 신뢰하지 아니하는 우리가 곧 할례파라.
본문의 문제는 크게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틀에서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죽이려고 하셨어요. 왜냐하면 그의 장자 게르솜이 할례를 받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할례는 여호와의 언약에 대한 충성의 표지로서 그 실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할례를 행하지 않음으로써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신실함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지금 히브리 사람들을 애굽인들의 손에서 구출해야 될 모세가 자신의 가족조차 구출해내지 못하는 모습을 부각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십보라가 자기 아들을 할례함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신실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처럼 할례는 구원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믿음을 보여주는 표징입니다. 또한 중요한 것은 모세가 게르솜의 피로 구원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출애굽기 4장은 대속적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는 가깝게는 유월절 사건의 전조이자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보여주신 죽음과 구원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는 사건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욱더 좋은 컨텐츠를 여러분들께 제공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